아가씨, 지금 뭐 하세요?
아, 지금 집이긴 한데 왜 그러세요, 언니?
아, 집이에요. 잘 됐다. 그게 아가씨, 제가 부탁이 하나 있는데.
아, 부탁이요? 뭔데요?
저 요즘 입덧 심한 거 아시죠? 그래서 목구멍으로 뭘 넘길 수가 없어서.
아, 네. <laughs> 알죠. 에, 그래서 아무거나 못 드셔서 얼마 전에도 제가 콩국수 사다 드렸잖아요. 맛집 콩국수. <laughs>
그쵸, 그쵸. 그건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말인데 아가씨, 저 지금 수박이 너무 먹고 싶어요.
아, 수박이요?
네, 잠이 안 올 지경이에요. 아무래도 우리 축복이가 먹고 싶은가 봐요.
어, 그럼 제가 배달시켜 드릴게요. 내일까지 넉넉하게 드시게 많이.
아니요, 배달은 잘라서 오잖아요. 배달 말고 통으로 먹고 싶어서요.
네? 통으로요?
네, 통수박이요. 아삭아삭하고 신선한 거요. 그거 반으로 쫙 잘라서 숟가락으로 막 퍼먹고 싶어서요. 입덧도 심하고 온종일 니글거렸는데 갑자기 확 땡기네요. 아, 진짜 먹고 싶다. 지금 저 머릿속에 수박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아가씨가 좀 사다 주시면 안 될까요?
아, 그게, 근데 오빠는요? 그런 거면 오빠한테 사다 달라고 하시는 게.
아이 참, 그이는 지금 세상 모르게 자요. 퇴근하자마자 씻지도 않고 자더라니까요. 자는 사람 깨우기도 그렇고 제가 나갈 수도 없고. 근데 수박은 너무 먹고 싶고 어떡하죠, 아가씨?
아니, 근데 지금 마트가 연 곳이 있을까요? 지금 밤 열 시인데.
아가씨 몰랐구나. 이번에 아가씨랑 저희 집 근처에 이십사 시간 마트 생겼어요. <laughs> 아, 거기 가면 팔 거예요.
아, 근데 지금 시간도 너무 늦었고 저도 내일 일찍 출근해야 해서 언니, 이번만 배달로 드시면 안 되나요? 일단 잘라놓은 거 드시고 통으로 오는 것도 내일 오게 배달시켜 놓을게요.
그치만 배달은 미리 잘라놓은 거잖아요. 그거는 물 생기고 맛없어요. 통으로 사온 게 진짜 맛있는데 아가씨가 조금만 다녀와 주실 수 없을까요? 아가씨 조카가 지금 그거 안 먹으면 잠이 안 올 것 같대요. <laughs>
아, 알겠어요. 수박이면 되죠?
네, 아가씨 감사해요. <laughs> 아가씨 왜 이렇게 늦었어요?
잠시 후.
저 진짜 목 빠지는 줄 알았잖아요.
아, 아니, 수박이 생각보다 무겁더라고요. 아.
어머, 진짜요? <laughs> 수박이 원래 좀 묵직하긴 하죠. 근데 이렇게 오래 걸릴 정도는 아니지 않나? 두세 개 사온 것도 아니고. <laughs>
수박은 하나여도 충분히 무거워요, 언니. 그리고 아파트 엘리베이터가 고장났더라고요. 그래서 십일 층까지 걸어 올라왔어요, 수박 들고.
어머, 진짜요? 집에만 있으니까 엘리베이터 고장난 줄도 몰랐네. 어쩐지 좀 늦는다 했어요. 몸 무거워서 집에만 있으니까 세상 돌아가는 걸 하나도 모르겠어요. <laughs>
아, 진짜 힘들었어요. 수박 들고 올라오는데 중간에 몇 번을 쉬었는지.
아우, 고생했네요. 근데 아가씨는 원래 체력 좋잖아요. 십일 층쯤이야 뭐 운동했다 생각하면 되죠. <laughs>
운동치곤 좀 많이 무거웠어요.
아우, 그래도 아가씨니까 부탁한 거죠. 우리 축복이 고모. 고모가 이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겠어요? <laughs>
아, 네.
근데 이 수박 좀 작지 않아요? 제가 말한 거는 이렇게 동그랗고 큰 거였는데 마트에 없었어요?
아, 있긴 했는데요. 그건 너무 커서 혼자 못 들겠더라고요. 그래서 좀 작은 걸로 골랐어요.
아, 그랬구나. 에이, 근데 아가씨면 그 정도는 또 들 줄 알았지. <laughs> 아쉽다. 우리 축복이 더 큰 수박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직원한테 물어봤는데 작은 게 더 맛있대요. 맛은 괜찮을 거예요.
글쎄요. 그건 잘라봐야 알죠 뭐. 아, 근데 사이다는요?
네? 사이다요?
네, 수박 먹을 땐 사이다가 있어야죠. 이렇게 통으로 먹는데 좀 퍼먹다가 사이다 부어 먹어야죠.
아, 그건 말을 안 하셔서 못 사왔어요. 제가 수박이면 되죠 하니까 그렇다고 하셔가지고.
에이, 그건 말 안 해도 알아야죠. 수박 사는데 사이다는 기본 아닌가? 아, 아쉬워라.
아, 죄송해요.
다음부턴 꼭 좀 챙겨와 주세요. 아가씨밖에 없는데 이러면 곤란해요. <laughs> 축복아, 이번엔 사이다 없이 먹자. 고모가 너무 힘들다고 생색을 내서 다시 사오라고도 못하겠네.
아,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 언니. 내일 출근해야 돼서.
그래요. 조심히 들어가요. 아, 다음에 또 음식 땡기면 연락드릴게요.
아, 네. 칠 개월 뒤.
아가씨, 혹시 오늘 일찍 퇴근하시죠?
어, 그건 왜요?
그럼 오는 길에 분유 좀 사다 주면 안 될까요? 축복이 먹는 거요. 젖병 세정제도 거의 다 썼고요.
분유요?
네, 지난번에 아가씨가 사다 주신 거 진짜 잘 먹었거든요. 이번에도 그걸로요.
언니, 근데 요즘 그런 건 다 배달되지 않아요?
배달은 오래 걸리잖아요. 아가씨는 회사에서 여기 오는 길이니까 그냥 들르기만 하면 되죠.
아, 언니, 제가 지금까지 참았는데요. 이제 더는 못 참겠네요.
네? 뭘요?
언니, 이런 걸 왜 자꾸 저한테만 부탁하세요?
어머, 계속이라뇨. 제가 언제 계속 부탁했어요. 한두 번이잖아요.
한두 번이요? 언니, 임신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콩국수, 붕어빵, 찹쌀떡, 요구르트, 통수박, 아이 젖병, 분유, 손수건, 아기 세제 그거 다 제가 사다 드렸어요. 그때마다 출근 전이거나 퇴근하고 오는 길에 들렀고요.
그땐 제가 입덧 심했잖아요. 입덧 심하면 당연히 주변에서 좀 도와주는 거죠. <laughs>
입덧 심하셨던 건 이해했어요. 근데 지금은요? 지금은 출산도 하셨고 산후조리도 끝났잖아요. 지금은 왜 저한테 분유 심부름까지 맡기세요? 그리고 집에 들릴 때마다 애 재우고 밥 먹이고 하는 것도 저한테 맡길 때 꽤 있으시잖아요.
아가씨 집이 제일 가깝잖아요. 그리고 아직 싱글이고 시간도 널널하니까 부탁하는 거죠. 전 하루 종일 애 보느라 꼼짝도 못하는데 좀 도와줄 사람 있으면 부탁 좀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고모가 조카 돌보는 거 솔직히 뭐 당연한 거 아닌가?
아, 당연한 일 아니에요, 그거. 말 그대로 조카잖아요. 제 자식도 아니고. 언니가 육아로 지쳐서 힘들면 아빠인 오빠한테 부탁해야죠.
어, 오빠는 하루 종일 일하느라 힘들잖아요. 그 사람 퇴근하면 그냥 쓰러져요. 근데 아가씨는 젊고 건강하니까. 아니, 근데 이게 그렇다고 따지고 물을 일인가? 아가씨 조카 돌보는 거 그렇게 싫으세요?
싫은 게 아니라 아, 제가 호의로 돕는 걸 당연시하는 게 싫은 거예요.
아이고, 그 정도로 서운했어요? 가족끼리 이런 것도 좀 도와줄 수 있고 그런 거죠. 그럼 아가씨는 가족이 도와달라고 하면 싫다고 딱 잘라 말하는 스타일이에요?
아니요, 가족이니까 도와줄 수 있어요. 근데 그건 서로 도와줄 때 얘기죠. 언니랑 오빠는 저한테 받아가기만 하잖아요.
받아가기만 했다니 또 엄살이네. 아, 그게 그렇게 힘든 거예요?
그럼 안 힘들겠어요? 저도 퇴근하고 피곤한데 일부러 돌아가야 하고 시간 쪼개서 들러야 하고, 근데 언니랑 오빠는 제가 그렇게 하는 걸 그냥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잖아요.
아니, 근데 그게 뭐가 문제예요? 아가씨가 젊고 체력도 되니까 부탁하는 거죠. 제가 누구한테 부탁하겠어요? 시댁이랑 친정 전부 멀리 사는데 그런 건 아가씨밖에 못 해주잖아요.
말 잘하셨네요. 왜 저만 할 수 있는데요, 그걸?
네?
새언니 동생도 이 근방에 사는 거 제가 모를 줄 알았어요? 그 새언니 동생한테 왜 이런 부탁 안 해요?
아, 그, 그건...
그 동생도 젊고 미혼이고 심지어 저보다 더 가까운 데 사는데, 아 그리고 아직 백수랬나?
어, 어머, 요즘 취준생이 얼마나 바쁜데요. 걔한테 이런 부탁을 어떻게 해요?
아, 그럼 저한테 이런 부탁해도 되고요? 저도 바쁜 직장인인데요?
아니, 그게 아니라요.
바로 이런 게 싫다는 거예요. 사람 골라가면서 부탁하는 거. 막말로 그냥 제가 만만해서 자꾸 시켜먹는 거잖아요, 그냥.
아, 아가씨, 드자드자 하니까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아니, 솔직히 내가 이렇게까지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내가 아가씨 노후 보장 해주는 거예요.
네, 뭐라고요?
아니, 그렇잖아요. 내 동생은 어리고 예쁘고 연애하고 있는 남자도 있고, 아, 솔직히 금방 결혼해서 자기 가족 가질 거지만 아가씨는 솔직히
그게 무슨 뜻이에요?
나이도 많고 그렇다고 이제 와서 결혼하기엔 외모도 애매하고 솔직히 이대로 혼자 늙을 게 뻔한데 제가 이렇게 조카하고 추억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나중에 우리 애 크더라도 고모랑 가족처럼 잘 지낼 수 있도록. 아, 그럼 솔직히 저한테 고맙다고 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진심으로 하는 말이에요, 지금?
네, 진심인데요? 어차피 혼자 독거 노인으로 늙어 죽어갈 거 지금 열심히 육아 도우면 그나마 나중에 가족이라고 발 집어넣을 수 있는 구멍 생기는 거잖아요. 고모가 너 어릴 때 이런 말 하면서?
하...
그러니까 아가씨 멀리 보세요, 멀리. 지금 이렇게 불만을 토할 게 아니라니까요. 어차피 누구한테 쓸 것도 아닌 시간, 돈, 조카한테 투자하는 게 미래 없는 아가씨한테도 좋은 거라고요. 알겠어요?
네, 잘 알겠네요. 언니가 상종할 가치도 없는 사람이라는 거.
뭐라고요?
이제 저한테 연락하지 마세요. 안 받을 거니까. 오빠 연락도 마찬가지예요.
아, 웃기네. 아, 누가 그러면 무서울 줄 알아요? 네, 그러세요. 혼자 잘 늙어 죽어가세요.
네, 당신 같은 사람이랑 가족으로 지내느니 그냥 혼자 죽는 게 낫겠네요. 끊습니다. 이 년 뒤.
아, 아가씨, 아가씨가 왜 여기...
잘 지냈어요, 새언니? 이제 새언니가 아닌가? 오빠랑 이혼하셨으니까 이제 남이죠. 아줌마?
뭐래? 그래서 비웃으러 왔니? 네 오빠랑 이혼했다고?
<laughs> 네, 그런데요. 저한테 독거 어쩌고 하시더니 꼴 좋으시겠어요.
아, 진짜 어이없네. 야, 나만 이혼녀냐? 너네 오빠도 이혼남이야. 요즘 이혼 같은 거 흠집도 못돼. 너처럼 결혼 못해서 혼자 사는 여자보단 결혼하고 이혼한 여자가 낫지 안 그러니?
그거야 그렇죠. 정상적인 이유로 이혼했단 말이죠.
뭐? 너, 너 뭐 알아? 알고 그러는 거야?
당연히 알죠. 언니 애, 제 조카라고 그렇게 염불을 외던 애. 그거 제 조카 아니잖아요. 언니가 바람피운 남자 애지.
그, 그걸 어떻게? 그 애가 말했니? 너네 그때 개같이 싸우고 연락 안 하는 거 아니었어?
그랬죠. 아니, 근데 그걸 왜 모를 거라고 생각해요? 오빠 아니어도 들을 데 많아요. 당장 엄마 아빠부터 뒷목 잡고 쓰러졌는데 그걸 어떻게 몰라? 지능이 있으면 그 정도 당연히 추측 가능하죠. 아, 겁대가리 없이 남의 씨 갖다가 키운 사람을 모를라나?
뭐라고?
근데 언니 그거 알아요? 사실 그거 제일 먼저 안 사람이 저였어요.
네가 제일 먼저 알았다고? 그 말 무슨 뜻이야?
그때 매일 언니의 심부름 때문에 언니 집 드나들 때요. 그때 한번 언니 대학 동창들이랑 마주쳤잖아요. 근데 그때 언니가 얼마나 사회생활을 잘했는지 저한테 몰래 와서 언니 너무 믿지 말라고 얘기해주더라고요.
서, 설마!
네, 처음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해서 뭐지 장난인가 하고 넘겼는데 조카가 크면서 보니까 오빠도 안 닮고 언니도 안 닮았더라고요.
그, 그럼 네가, 네가 그 애한테 말한 거야?
네, 하도 이상해서 한번 검사해보라고 제가 말했어요. 어차피 언니가 있는 한 오빠랑 제 관계는 파탄났으니까 화내든지 말든지 상관없었거든요. 근데 완전 잭팟이 터졌지 뭐예요? <laughs>
너, 너!
언니 참 웃기지 않아요? 언니가 그 시절에 저를 노예처럼 부려먹지 않았으면 전 그 사람이랑 마주칠 일도 없었을 거고 저는 물론 모두가 영원히 그 사실을 모를 수도 있었던 거잖아요. 근데 이제 언니는 남의 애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남자 속여먹고 결혼했다가 이혼당한 엄청난 이력의 이혼녀가 됐네요. <laughs>
너, 너 내가 가만히 있을 줄 알아?
가만히 안 있으면 어쩔 건데? 니까짓 게 뭔데? 나한테 뭘 할 수 있는데?
아, 그, 그건!
그냥 사리고 살아. 아들이 있어서 그나마 혼자는 아니니까. 그 아들 잘 키울 생각이나 하고 다음부턴 가족 운운하면서 사람 부려먹지 마. 아, 그럴 가족이 있을 때 말이지만. 그럼 안녕. <laughs>
너, 너!